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넘칠지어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3장 4절, 고린도전서 13장 4절 말씀, 사랑의 은사의 특징 두 번째 말씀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사랑의 특징 또는 사랑의 은사의 특징, 이렇게 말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보시다시피 캐나다 토론토의 영 스트리트에서 말씀을 전합니다. 이 영 스트리트는 길이가 58km 됩니다. 58km. 58km의 고속도로가 아닌 간선도로, 그러니까 하이웨이가 아니라 이게 신호등도 있는 그런 도로로서 58km. 이것은 세계에서 가장 긴 간선도로, 도로로서 기네스북에 1999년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정도로 길다. 세계에서 가장 긴 그러한 간선도로, 그냥 지방 국도와 같은 그러한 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론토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고, 또 토론토의 동맥과 같은 길이 바로 이 영길입니다. 영길을 중심으로 이렇게 동서, 동서, 동서로 각 길들이 쭉 뻗어 나가게 되어 있죠. 이 길이 만들어진 것은 지금으로부터 230년, 그러니까 1794년에 만들어졌는데요. 그 당시에 영국의 식민지였었는데, 식민지 이 캐나다를 지배하고 있었던 초대 총독, 온타리오 초대 총독인 이 존 심코라는 사람이 이 길을 만들게 됩니다. 그의 우정 어린 친구의 이름을 따서 조지 영인데요. 조지 영, 이 친구 영의 이름을 따서 이 길 이름을 영으로 짓게 되죠. 그 당시에 미국은 초대 대통령이었던 조지 워싱턴이 1797년까지 대통령 임기를 하게 되는데, 그 시절이고, 또 프랑스는 나폴레옹이 프랑스 혁명을 일으켰던 그 시기입니다.
한국, 조선이죠. 조선에는 영조, 정조 왕 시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시대에 바로 이 영 스트리트, 영길이 만들어졌고 캐나다 토론토의 심장과 같은 동맥과 같은 그런 역할을 230년 동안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역사적이고 유서 깊은 이 영길, 최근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하면은요, 1990년대부터 동성애자, 게이, 레즈비언, 양성애자, 이러한 동성애 퍼레이드가 바로 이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 몇천 명씩 모이다가 1만 명씩, 몇만 명씩 모이다가 요즘에는 30만, 40만, 50만 명. 그래서 2024년 올해 6월 마지막 주에 열렸는데 이 동성애 퍼레이드가 세계에서 가장 큰 축제로 이 퍼레이드가 열릴 정도였습니다. 어디에서? 바로 영 스트리트에서. 영 스트리트에서 한 며칠 동안 퍼레이드가 열리는 중에 마지막 가장 크게 이 광란의 파티를 어디서 하느냐? Church Street에서 합니다. 영 스트리트 바로 옆에 다운타운에 Church Street 있는데 한국말로 하면은 교회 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교회 길 거기에서 밤에 광란의 파티, 올해는 2024년 6월 28일 밤에 파티를 한 것이죠. 너무나 안타까운 그러한 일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역사적인 그러한 길이고, 그리고 또 유서 깊은 길이고, 또 친구의 우정을 기린 그런 길인데 이곳에서 잘못된 사랑, 금지된 사랑, 뭐 이러한 그러한 행사를 벌이고 있는 그러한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고 슬프기만 한 것이죠. 자, 오늘 말씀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인데요. 사랑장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사랑의 은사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 고린도전서 12장 31절에 너희들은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13장 말씀을 주시고 있잖아요. 그래서 12장 전체에서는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자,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성령의 여러 가지 은사들, 병 고치는 은사, 능력의 은사, 또 방언의 은사, 방언 통역의 은사, 또 여러 가지 예언의 은사, 뭐 여러 가지 은사들 말씀하신 다음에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말씀하시면서 너희에게 이것을 보이겠다 하시면서 13장 말씀을 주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13장에 이 사랑의 은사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13장 4절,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온전한 사랑, 그것은 무엇인가? 15가지 가운데 오늘은 3가지만 말씀을 봅니다. 먼저는 오래 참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다. 성경 원어에 오래 참다, 이것은 기다리다, 인내하다, 그리고 참다, 견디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은 기다리고 참고 견디는 것이다 말씀을 하는 것이죠. 너무나 금방 바로 이렇게 화를 내고, 이걸 short temper 이렇게 말을 하는데, 바로 어떤 사람은 화를 내고 분노하고 그리고 짜증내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길게 진득하게 참고 견디고 마음 넓게 미소 지으면서 기다리는 사람이 있죠. 사랑은 바로 이런 것이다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다리고 참고 넓은 마음으로 견디는 것, 이것이 온전한 사랑이다, 사랑의 모습이다 말씀을 하고 있죠. 다시 한번 이 말씀에 대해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권면을 한다. 너희들에게 권면하노니 약한 자들을 도와주고, 그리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잡아주고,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래 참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또 야고보서 5장 7절에서 9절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래 참아야 하는 이유, 내가 너희들에게 권면하노니 주의 강림이 가깝다. 그러니 너희들 어떻게 하라? 야고보서에서는 길이 참으라, 길이 참으라, 길이 참으라, 이 세 번 반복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기 때문에 너희들 길이 참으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 길이 참으라. 자, 농부들의 예를 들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농부들이 어떻게 하느냐? 자, 보라. 농부들이 땅에 나는 곡물들을 기다리고 길이 참으니 너희들도 굳센 믿음으로 길이 참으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말씀을 하고 있죠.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가깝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전쟁, 전염병, 사회적 현상 여러 가지 볼 때에도 가깝고, 또 여러분 개인도 점점 더 죽을 날이 가깝지 않습니까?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내일이 점점 더 죽음에 이르는 그 날짜가 가까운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 사랑하라. 그 사랑은 어떤 사랑? 오래 참는 사랑. 견디고 기다리고 참고 인내하는 것, 이것이 사랑이다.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 너희들 서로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참고 견디라. 자, 그런데 무조건 참고 견디라? 무조건 인내하고 모든 것에서 그냥 참고 견디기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진 않아요. 고린도전서 오늘 13장 6절 말씀에 보면은 사랑은 불의와 함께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이다 말씀을 하고 있죠. 불의한 것에 대해서는 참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불의한 것, 부도덕한 것에 대해서는 지적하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필요한 것이지요. 교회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전도하고 선교하고 구제하고 봉사하고 그리고 예배 드리는 곳, 이곳이 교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회에서 건물이 교회다. 교회에서 내 권한, 내 권력, 내가 주인이지 사람이 뭔가 권한을, 권리를 행사하려고 하고, 우리 교회는 커피숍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야. 이거는 불의한 것이죠. 이것은 진리가 아니죠. 그것에 대해서 침묵하고 견디고 참고 가만히 있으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가 아닌 것에 대해서는 분명히 용기를 내어서 지적하고 그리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다고요? 약한 자들과 함께하고 그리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잡아 주라. 모든 사람들에게 참고 인내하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약한 자들을 위해서, 힘이 없는 자들을 위해서라도 진리와 함께 기뻐해야 되는 것입니다. 불의와 함께 타협하고 불의와 함께 거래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 그것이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래 참되 견디고 기다리되 진리와 함께 기뻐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자, 사랑은 먼저 오래 참으라. 두 번째는 온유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온유한 것이다. 자, 성경 원어의 말씀 보니까는요, 온유하다. 온화한 마음을 가지라. 온화한 마음, 따뜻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이죠. 따뜻한 마음으로 뭐하라? 친절을 베풀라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친절을 베풀라. 자, 먼저 사랑은 오래 참는다 했는데요. 오래 참는 것은 좀 이렇게 수동적인 의미가 있어요. 참고 견디고 기다린다. 수동적인. 자, 그런데 친절을 베풀라, 온화함을 보이라, 온유함을 보이라. 이것은 능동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죠. 조금 나에게 불편하게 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도 친절을 베풀라, 온유함을 보이라, 따뜻함을 보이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주변에 외유내강인 사람들을 볼 수 있죠. 속의 심지는 아주 강하고 믿음으로 든든한데 외적으로는 밖으로 보이는 모습은 아주 온유하고 온화하고 따뜻한 사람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외유내강입니까? 아니면은 외유내유 또는 외강내강, 어떤 종류의 사람입니까? 예, 외유내강, 속으로는 믿음으로 든든하고 굳세고 또 밖으로는 밖의 겉모습은 정말 온유하고 온화한, 그래서 친절을 베푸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사랑. 사랑은 오래 참고요. 그리고 온유하고 세 번째 말하는 것은 시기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시기하지 않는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원어의 젤로인데 젤로, 나중에 jealous, 예, jealous, 영어의 jealous가 있잖아요. 예, 불어로도 똑같습니다. jealous, 예, 젤로, 시기하다, 시샘하다, 여기에 또 부러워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부러워하다, 부러워하다, 질투하다. 약간 의미가 다르긴 하지만은 큰 언어의 뜻으로는 질투하다 이런 의미도 있어요. 시샘하다, 시기하다. 사랑은 시샘하고 시기하고 뭐 남을 부러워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것이죠. 제가 요즘에 들은 이야기로 여자들 사이에서 그때 나이대마다 싫어하는 여자들이 있대요. 10대 여자애들 사이에서는 공부도 잘하는데 얼굴도 예쁘다 그러면 싫어한다는 거예요. 20대 여자들 사이에서는 성형 수술을 했는데 티 안 나게 예쁜 여자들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30대 여자들 사이에서는 10대, 20대 실컷 연애도 하고 별의별 이것저것 다 놀고 다녔는데 시집 잘 간 여자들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40대에서는 실컷 놀고 막 먹고 마시고 골프도 치고 이것저것 다 하는데 자녀들이 대학도 잘 가고 취직도 잘하고 이런 여자들을 싫어한대요. 50대에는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찌는 여자들을 또 싫어한다는 거예요. 우스갯소리지만은 이렇게 사람들의 본능 가운데 뭐가 있다고요? 시샘, 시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시샘, 시기, 질투, 부러워하는 것, 이 배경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나와 남을 비교하는 것이 있는 것이죠.
내가 남보다 더 높고 잘 돼야 되는데 남이 더 잘 되는 것 같고 남이 더 높은 것 같으면 그러면은 시샘, 시기, 질투, 부러워한다는 것이죠. 사실 저도 사람이니까 어떤 잘하는 것, 잘 되는 그런 사람들 보면 부러워하는 마음이 없지 않겠습니까? 다 있어요. 있지만 사랑, 진정한 사랑, 온전한 사랑. 오늘 고린도전서 13장 4절 말씀에서는 시기하지 않는 것이다. 비교할 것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주신 각자 각자의 모든 믿는 사람에게 주신 각자 각자의 은사가 있다. 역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역할, 그 은사에 따라서 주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온전한 사랑의 모습이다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영 스트리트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영 스트리트, 말씀드린 것처럼 존 심코라는 초대 영국의 이 캐나다 식민지 초대 총독으로 온 사람이 이 영 스트리트를 만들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정말 이 230년 전에 힘들게 역사적인 이 길을 만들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길에서 잘못된 사랑의 모습으로 창세기 1장 28절에서는 너희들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 위에 충만하라 말씀하셨고, 가정은 남자와 여자, 그래서 남자와 여자의 결합으로 부모를 떠나서 한 몸을 이루라 말씀하셨는데, 그와 반하는 그러한 이 거리에서 온갖 퍼레이드가 다 열리고, 심지어 처치 스트리트에서는 광란의 파티가 열리는 해마다 개탄스러운 이 종말의 마지막 때의 그런 모습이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자, 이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온전한 사랑, 마지막 때에는 사랑이 식어진다 말씀하고 있는데 마태복음 24장 12절 말씀이죠. 그런데 사랑이 식어지는 가운데서도 성령의 임하심 가운데에 사랑의 은사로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그래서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